샬롬 할렐루야. 민수기 6장 22절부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아멘. 제목은 응답과 축복의 하나님. 첫 번째, 응답을 막고 있는 근본 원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응답과 축복을 온전히 받기 위해서 응답을 막고 있는 근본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6장 22에서 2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한 가지를 명하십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곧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을 온갖 위험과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자녀들에게 복 주시고 은혜 베푸시며 평강 주기를 원하시지요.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십니다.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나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건강, 물질, 가정, 일터 등 모든 분야에 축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혹여 아직 응답을 못 받으셨거나 일부만 응답받는 분이 계십니까? 이는 응답을 가로막고 있는 근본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본의 문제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해서 또는 준비가 부족해서 해결하지 못한 것이죠. 하지만 설령 응답을 못 받으셨다고 해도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열심히 심고 구한 대로 응답 주시려고 축복을 쌓아둔 채 기다리시고 복받을 그릇을 준비하기만을 우리 자신보다도 더 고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응답을 막고 있는 근본 원인만 해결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지요. 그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실히 깨닫고 해결하심으로 복합적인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근본의 문제 해결하면 복합적인 응답이 임합니다. 근본의 문제란 그럼 무엇일까요? 질병, 물질, 가정 문제 등 인생 문제에는 저마다 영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또 어떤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데 마음의 소원을 응답받지 못하거나 축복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요. 여기에도 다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 중에서도 직접적인 원인이 있겠고 근본 뿌리가 되는 원인이 바로 근본의 문제이지요. 따라서 이 근본의 문제, 곧 문제 원인을 해결하면은 갖가지 문제의 실마리가 풀리고 복합적인 응답이 임합니다. 이 근본 원인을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 근본 원인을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구원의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삶에 갖가지 어려움이 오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계명을 지킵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범사가 형통하지요. 반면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계명을 지키지 않습니다. 죄를 범하고 불순종하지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4절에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라고 말씀하신 대로인 거지요. 그러니 축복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으면 원수마귀 사단이 송사함으로 죄의 보응으로서 갖가지 재앙이 옵니다. 이 죄는 또한 하나님과의 사이에 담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교통을 단절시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에서 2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라고 하였지요. 시편 66편 18절에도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고백합니다. 가족 간에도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멀어집니다. 대화도 단절되고 아무 상관이 없는 남남처럼 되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 근본 문제인데요. 하나님과의 사이에 막힌 죄의 담에는 높고 두꺼운 담이 있는가 하면은 비교적 낮고 얇은 담이 있겠지요. 각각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 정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근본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유형은 중한 죄로 인해서 담이 생긴 경우이지요.
대부분의 죄는 진심으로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진정 돌이키면 그 죄를 기억하지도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심히 노엽게 하는 큰 죄악은 쉽게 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죄를 구분하여서 결코 범해서는 안됨을 알려주고 있지요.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사망에 이르는 육체의 일인데요. 또 히브리서 6장에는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 히브리서 10장에 경고하는 진리를 알면서 짐짓 짓는 죄, 마태복음 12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 훼방 모독, 거역의 죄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육체의 일에는 사망에 이르는 육체의 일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육체의 일이 있습니다. 사망에 이르지 않는 육체의 일이란 가령 누군가가 미워서 혈기를 못 참고 때렸다면 이는 행함으로 나타냈기에 육체의 일을 행한 것이죠. 그러나 결국은 회개하고 돌이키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돌이켜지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기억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런데 어느 것은 육체의 일을 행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회개의 영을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망에 이르는 육체의 일이지요. 혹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기도하며 행해 나갔는데도 사업이 불통했다면 근본의 문제를 찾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사망에 이르는 육체의 일을 행했던 것을 찾아서 해결해야 하지요. 지금은 행치 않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런 환경이 되면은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음 근본에서 뿌리채 뽑아야 합니다. 마음 근본에서 돌이켜야 하나님과 완전히 정리되는 것이지요. 사망에 이르는 육체의 일을 범하는 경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곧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죠. 성경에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어떻게 믿을 때 구원받는다는 단서가 반드시 있지요. 죄를 회개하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회개해도 용서받지 못하는 죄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가르쳐줘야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할 수가 있고 축복받아 가는 것입니다. 또 성령 훼방, 모독, 거역의 죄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진리를 알면서도 짐짓 죄를 범하는 경우가 역시 그 결말은 영원한 지옥, 불의 심판이라고 했지요. 이런 중한 죄들은 본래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심히 대적하는 죄이고 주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큰 죄이기 때문이지요. 이런 죄를 지으면 회개의 영이 오지 않으니 용서받아 구원에 이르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특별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이런 죄도 용서해 주시죠. 물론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켜서 공의에 맞을 때 구원만큼은 받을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죄로 인해서 온 질병이나 가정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해 오셨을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자 하셨지요. 그런데 스스로는 도무지 회개할 수도 없었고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었습니다. 죄의 담이 두터운 만큼 또 오래된 만큼 허물기가 더 어려웠지요. 그러니 늘 곤고하고 답답하고 고통 중에서 살아야 했겠지요. 성경에 보면은 용서받지 못할 죄는 하나님과 죄의 담이 너무 크기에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주시지 않으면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6장 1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주시지 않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어떤 것은 회개하고 돌이켜도 회개의 영이 오지가 않는 것일까요? 사망에 이르는 죄들은 가벼운 다른 죄와는 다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를 죄인 줄도 알면서 짐짓 지어 가는 것이지요. 처음엔 한 번, 두 번 죄를 지으면 하나님 뵙기만 해도 민망해하고 부끄러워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세 번, 네 번 거듭 지어가면 점점 민망함도 부끄러움도 사라지지요.
바늘 도적이 소도둑 된다고 하듯이 한 번, 두 번 죄를 지을수록 마음의 선한 양심이 사라져 가고 반대로 악해집니다. 죄를 범하는 것도 처음에는 공고한데 점점 거듭될수록 공고함도 사라져 버릴 때가 있지요. 자꾸 짐짓 죄를 지어가니까 내 안에 선한 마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무슨 죄든 그렇습니다. 선한 마음이 사라지고 악한 마음으로 바뀌며 하나님과의 죄의 담이 그만큼 두꺼워지니 스스로 헐 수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도 외면해 버리신 지가 오래돼서 회개의 영이 임하지 않으니 죄의 담을 헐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다 보면은 또 다른 죄를 짓게 되고 점점 하나님과 죄의 담이 두꺼워져서 진리는 늘 들어서 알면서도 스스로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입술로는 회개한다고 하지만 마음 중심에서 돌이켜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말씀을 들어서 이 죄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지, 죄의 결말은 얼마나 무서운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왜 회개한다고 하는데도 회개가 되지 않고 담도 허물어지지가 않는 것일까요? 그것은 중심의 회개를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회개했다고 했는데 똑같은 죄를 또 범한다면 이는 진정 회개한 것이 아니지요. 또는 다시 죄를 범치는 않았는데 깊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직 회개가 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참 회개가 아니고 거짓 회개이므로 오히려 담만 더 높이 쌓을 뿐이지요. 진정한 회개에는 증거가 따릅니다. 바로 통회자복하게 되는 거지요. 통회자복은 그럼 무엇일까요? 이제는 말씀을 결단코 잊어버리지 말고 꼭 마음에 명심하셔서 하나님과의 죄의 담이 무엇인지 찾아서 하나하나 허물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은 근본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죄의 담이 일절 없이 일체 없이 이제는 삶의 갖가지 문제를 모두 해결받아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직 행복만 넘치는 삶을 사시기 바라고, 무엇보다도 최고의 축복, 곧 영원히 잘되는 축복을 받아서 장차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참 행복을 누리는 아름답고 복된 우리가 되자는 말씀입니다. 아멘.